우회전. 이걸로 하나 사자.
취권 해도 될 것 같아. 취권. 취권. 음, 산토리 위스키다 저거.
병이 신기하게 생겼어. 봐봐, 앞에 이름이 뭐야?
파우스티노 그랑리제르바. 거네.
왜 안 좋아?
족발이 아니구나. 아, 족발 맞네. 아,
진짜 맛있겠다.
저 삼겹살도 우리 잘 먹었는데 이거 목살 구운 거야 이거? 지금 이거?
응.
와, 와, 이 고기가 이거 고기잖아 지금 이거?
응.
치킨?
진짜 맛있겠다.
와, 이게 치킨 알갱이가 너무 세네.
아, 나 너무 배고파.
아, 나 배고프다. 와,
요즘 꼬막 많이 팔잖아.
이거 진짜 개고.
맛있어? 알아?
이게 약간 황태, 황태구이 같은 느낌이 나는 거지. 왜냐면 북어 그, 그거 있잖아.
이게 그냥 반찬이야?
그거를 고추장하고 무친 거야.
그러니까 그냥 밥이랑 먹는 거야?
그치. 그냥 이거 봐. 바로 먹는. 조리 없이. 꼬막 있고 막골뱅이 있고. 그거 물을 해서 같이 돌리니까 말라. 마.
이거 완전 안주잖아.
이거 맥주 두 캔이야. 한 봉지에. 아, 천하장사.
이거 맛있지?
이거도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지포, 지포. 매콤한 지포.
난 이런 게 좋아.
내 최애 과자다, 이거는.
이 크라운 거구나. 청국게 아니. 칠백구십사니까 와, 일단 침이 꿀꺽 넘어가는데 이천오백 킬로칼로리야. 이거 다 먹으면 이천오백. 어? 근데 생각보다 별로다.
왜?
하루 동안 이천오백 칼로리 먹으면 성인 남성이면 약간 오버해.
하루,
이천 킬로칼로리.
아, 근데 이걸로만 먹으면 죽어.
고지혈증. 혼자 퇴근하면 훌쩍훌쩍 잘 먹던데. 어이, 처음 보는 건데
과자 코너를 떠나지 못하시는 분.
뒤지네. 토피피 스톱 토피피.
가자. 이거 진짜 추억의 초콜릿이다.
진짜 이거 하면 진짜 용돈, 용돈 받은 기분이었는데 이거
이거 까먹으면 손에 맨날 초콜릿 끼잖아. 손톱에.
이거 이거 오십만, 오십 원에 하나씩. 미치겠네. 저거 다 혼자 다 먹겠네 저거 먹으면.